안녕하세요. 박현모입니다. 많은 분들이 세종대왕과 관련해서 궁금해하는 것이 어떻게 그런 훌륭한 인물이 될 수 있었느냐라는 것입니다. 세종대왕이 이룩한 업적도 대단하고 그분이 살아간 성실한 자세도 참 본받을 만한데 도대체 어떻게 그런 인물로 자라날 수 있었느냐 하는 질문이지요. 어찌 보면 지금 우리가 역사에서 정말로 배우고자 하는 것도 세종대왕과 같은 훌륭한 리더를 만들기 위해서는 무엇을 해야 되느냐라는 점을 생각해 볼 때 이 점은 매우 중요한 과제라고 생각됩니다. 왕 되기 이전의 세종의 모습은 태조실록이나 태종실록 등에 단편적으로 기술이 되어 있습니다. 제가 실록을 살펴보니 37권 가량이 세종의 성장 과정에 직간접적 영향을 주었을 것으로 추려졌습니다. 그런데 실록을 들여다보면 세종대왕이 그리 유복한 가정환경에서 자라지 않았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가 태어나던 1397년만 해도 나라 안팎이 온통 어수선한 해였습니다. 새해 초부터 1397년 새해 초부터 태풍이 불고 유성이 떨어졌다라는 기록이 있고 왜구가 지방의 관리들을 납치해 가기도 했습니다. 명태조 주원장은 그 해 전부터, 그 전해부터 조선에서 보낸 외교문서의 글귀를 트집 잡아서 사신들을 억류하는가 하면 명나라로부터 자주노선을 추구했던 이른바 정도전을 찾아내서 당장 명나라 수도로 보내라, 압송하라 라고 다그쳤지요. 자라면서도 세종은 그리 좋지 못한 일들을 많이 겪어야 했습니다. 2살 때 아버지 이방원이 개국공신 정도전 등을 척살한 유명한 제1차의 왕자의난이 있었고, 또 4살 때는 큰아버지 이방간이 궁중 쿠데타를 꾀하려다가 발각돼서 유배를 갔지요. 그 큰아버지가 유배간 사건은 세종에게 상당한 영향을 끼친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큰아들 적장자에게 왕위가 계승되지 않았을 때 발생할 수 있는 형제간의 왕권 다툼이 그것인데요. 아마도 이것은 말년에 그가 아들 문종의 병약함에도 불구하고 수양대군에게 과감하게 세자 교체를 해주지 못하는 그런 계기가 되었습니다.
더 큰 문제는 아버지 이방원이 왕위에 오른 다음부터 계속된 부모의 불화였습니다. 세종의 어머니 원경왕후는 태종 이방원이 세종의 아버지가 계속해서 후궁을 들이고 자신의 친정 동생들까지 숙청하는 데 대해서 강하게 반발하곤 했죠. 태종실록을 보면 당시 조정에서는 폐비, 즉 이혼까지도 논의가 됐는데 이런 사실들은 세종의 형제들을 몹시 불안하게 만들었을 것입니다. 세종이 자기 아내 소헌왕후 심씨를 매우 사랑했고 심지어 그녀가 죽은 뒤에도 끝까지 후비를 들이지 않는 등 부부의 정의를 지킨 것은 자식들에게만은 화합된 가정을 보여주려는 그런 의지와 무관하지 않다고 생각됩니다. 세종의 맏형, 즉 양녕대군의 탈선과 비행도 심각한 수준이었습니다. 아버지가 하라는 공부를 안 하고 여자와 매사냥에 깊이 빠져 있었죠. 그리고 가끔 아버지에게 대들곤 해서 부모의 한숨을 자아내는 아들이었습니다. 제가 실록을 보니까 태종은 키가 작았습니다. 양녕은 키가 크고 아주 몸집이 좋았다고 돼 있어요. 이 맏형 양녕이 키 큰 형이 오히려 키가 작은 아버지에게 대드는 그런 모습은 3살 아래의 충녕의 눈에 아슬아슬해 보였을 것입니다. 아마 그런 가정 환경에서 자란 탓인지 어린 시절 충녕의 성정은 좋은 것이 아니었습니다. 우선 충녕은 일러바치기 잘하는 왕자였습니다. 태종실록을 보면 외삼촌 민무회로부터 아버지에 대해서 안 좋은 말을 들은 충녕은 즉시 부왕 태종에게 그 사실을 알립니다. 그 일로 외갓집이 풍비박산되고 말지요. 충녕의 이런 모습에 자꾸 일러바치고 하는 모습에 실망한 세자 양녕은, 큰형은 동생을 충녕을 꺼렸습니다. 자신의 애첩 어리가 이제 어려움에 처하자 드러나게 되자 동생 충녕 네가 고자질했지 않느냐라고 따지기도 했습니다. 그 당시 도성에는 공부 잘하는 충녕, 사냥과 주색잡기에 빠진 양녕을 비교하는 이야기가 사람들 만나는 곳마다 회자되곤 하였습니다. 그리고 양녕은 충녕을 거의 범생이 취급을 합니다. 그러면서 야, 너는 저 절에 가서 잠이나 자 라고 한다든가 굉장히 꺼리는 또 견제하는 모습을 볼 수도 있습니다. 한 번은 설날 즈음에 큰형 양녕이 새 옷을 딱 빼입고 동생들 앞에서 이 옷 어떠냐라고 자랑을 합니다. 이럴 때 보통 우리는 좀 마음에 안 들더라도 뭐 괜찮네요, 또는 뭐 멋지네요 이렇게 말을 <clears throat> 할 텐데 충녕은 형님, 지금 옷 자랑할 때가 아닙니다. 마음 공부부터 똑바로 하세요. 라고 핀잔을 줍니다. 정말 한 대 쥐어박고 싶은 그런 그 얄미운 동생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아마 그 엄치나 뭐 이런 그 재수 없는 여러분들이 표현하는 그런 모습이 아니었을까 생각합니다. 충녕은 실록을 보면 아주 잘난 체하는 또 왕자였습니다. 큰형 양녕대군을 아까 가르치려는 그런 모습에서 우리가 살짝 보았지만 충녕은 아버지나 여러 친척들, 신하들 앞에서 자기 자랑을 아주 대놓고 잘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예를 들면 왕자 시절이었던 1416년에 한여름에 아버지 태종은 경복궁 경회루에서 술자리를 다 베풉니다. 친척들과 신하들을. 그 당시 사람들은 이제 이른바 그 지식 경쟁에 누가 더 잘 똑똑한가, 지식 경쟁 상징이었던 시구잇기를 아주 경쟁적으로 벌입니다. 경회루에서. 뭐 시구잇기란 것은 쉽게 말하면 일종의 끝말잇기 같이 상대방에서 던진 시의 글자나 운을 이어받아서 다른 팀이 제때 시간을 적절한 시기에 대답하지 못하면 벌을 받는 그런 게임인데요. 이때도 이제 충녕은 그 어렵다는 시경의 한 구절을 딱 들어서 바로 그 상대방 팀에게 시구잇기를 해서 학문을 뽐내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거기까지는 좋았는데 바로 옆에 있던 그 양녕, 즉 큰형한테 바로 아버지가 꾸짖습니다. 너는 형이 돼가지고 동생보다 이렇게 공부를 못하느냐라고 꾸짖는 모습이 나옵니다. 이제 충녕 때 나이가 20살이었습니다. 또 누구보다 영리했던 그 충녕이, 세종이 이런 행동을 하면 큰형이 곤경에 처할 것을 분명히 알았을 것인데 무시하고 그냥 조용하고 손들어서 하는 모습입니다. 충녕은 또한 그 운동 부족으로 굉장히 몸이 뚱뚱한 어린이였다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아버지가 항상 고기 반찬이 아니면 식사를 못한다 라고 해서 편식하는 충녕을 꾸짖기도 했고, 그래서 늘 몸이 비중하니 뚱뚱하니 운동 좀 해라 라고 늘 그 지적을 받았습니다. 형 양녕도 충녕은 다른 건 잘하는데 용맹하지 못하다라고 비판을 하기도 했습니다. 한마디로 소년 세종은 고자질쟁이였고 또 잘난 체하고 게다가 뚱뚱하기까지 했으니까 막 요즘 같으면 뭐 왕따의 대상이 되기가 쉬웠을 것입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 불완전하고 결함 많은 인간이었던 세종이 어떻게 그런 훌륭한 리더가 될 수 있었을까요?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면 그는 스스로를 돌아보며 고쳐나갈 수 있는 능력을 가진 사람이었습니다.
첫째, 충녕에게는 책이라는 훌륭한 스승이 있었습니다. 부왕 태종에 따르면 충녕은 아주 배우기를 좋아해서 추울 때나 아주 더울 때도 밤새도록 책을 읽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너무 많이 읽어서 내가 병이 날까 두려워해서 아예 책을 다른 곳에 옮기기도 했다고 말합니다. 그래도 불구하고 다 다시 가져가서 읽더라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그 태종실록을 보면 충녕은 정말로 지독한 책벌레였던 것 같습니다. 온 대궐이 꽁꽁 얼어붙은 추운 밤에도 밤새 책을 읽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아마 그 때문인지 충녕은 굉장히 책에 대한 신뢰가 대단했습니다. 우리나라는 뭐 책의 나라다. 그래서 모두 필요한 책을 다 구매해서 바쳐라. 그래서 전국의 책을 모으고 중국과 심지어 일본, 아랍 지역 문헌까지 다 모아서 공부하고 집현전 학사들하고 함께 공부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 세종은 문약에 빠지지 않도록 노력했습니다. 너무 책만 모아서 허약하는 것이죠. 어린 시절부터 세종은 격구라고 그래서 요즘 같으면 필드하키나 뭐 골프와 비슷한 그런 그 운동을 매우 좋아했습니다. 왕이 돼서도 굉장히 신하들하고 또 정치인들과 그런 그 격구 대회도 합니다. 심지어 뭐 경복궁 서남 쪽에다가 격구 전용구장을 만들어서 아예 무과 시험으로 또 이제 격구를 넣을 정도로 그렇게 좋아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처음에는 그 비만하였던 세종이 무예 훈련을 통해서 스스로 체력을 다지고 또한 그 신하들로 하여금 또 문약에 빠지지 않도록 굉장히 노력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세 번째는 아주 예능에 정통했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태종은 아버지가 이 충녕이 똑똑하면서도 이 세자가 되지 못한 충녕을 위로하기 위해서 너는 할 일이 없으니 즐기기나 하여라 라고 하면서 이 거문고, 또 뭐 그림, 글씨, 뭐 원예 등 이런 잡기들을 고루 갖춰줍니다. 끝으로 세종은 소외된 사람들의 어려운 형편을 왕이 오르기 전에 두루 돌아보는 기회가 있었다는 게 인상적이었습니다. 그 아버지를 따라서 충청도 태안반도에 가서 20일 동안 두루 다니면서 백성들의 생활 모습을 두루 살폈다는 기록이 있습니다. 그 백성들을 만나고 거기서 백성들의 고통과 기쁨, 또 국왕이 특히 정치가 왜 존재해야 되는가를 깊이 깨달았던 것이 세종으로 하여금 훌륭한 리더가 되는 중요한 배경이 된 것 같습니다. 자, 뭐 어린 시절 충녕의 모습에서 제가 참 인상적인 것은 좌절감을 겪은 이후에 성장하는 모습입니다. 심리학 용어로 그 트라우마 이후에 그런 그 성장이라는 그런 모습인데요. 12살 때 양녕이 왕세자에 책봉되면서 사실 세종은 권력에 대한 야심이 있었거든요. 본인의 의지와 무관하게 야망을 꺾어야 했습니다.
그 이후부터 이제 외갓집의 삼촌들, 외삼촌들로부터 세자, 즉 양령이 아닌 세자들은 전부 왕자들은 나무 곁가지를 자르듯이 모두 일찌감치 제거해버리자, 모두 죽여야 된다. 그런 말을 들은 협박 속에 자라야 했습니다. 또 세종이 왕위에 오른 이후에 재위기간에 정치적인 이유로 한 명도 사형시키지 않았던 이유일지도 모르겠습니다. 자, 이렇게 세종대왕의 어린 시절을 보면 결코 행복하다고만 할 수 없는 가정 환경에 자랐고 그 때문에 몇 가지 결격 사유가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세종은 스스로를 성찰하고 자기를 변화시켜가면서 훌륭한 지도자가 되었지요. 책을 통해서 인간과 세상에 대한 견문을 넓혔고 형을 반면교사 삼아서 아, 형처럼 하면 안 되겠다 스스로를 변화시켰습니다. 특히 백성들을 직접 만나보면서 백성의 눈높이에서 백성의 입장에서 정치를 바라보는 안목을 갖게 되었습니다. 저는 그 실록에서 어린 시절 세종을 보면서 야, 참 사람의 인성이란 무엇인가라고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어떻게 했길래 좀 그런 소외된 경험과 쉽지 않은 가정 환경에 자랐는데 오히려 그런 세종이 감옥의 죄수나 여자 노비 등 가장 어려운 처지인 사람들을 돌아보는 그런 마음을 갖게 되었을까? 그런 인성은 어떻게 생기는 걸까? 라고 궁금해졌습니다. 이런 그 세종의 인성에 대해서는 다음 시간에 살펴보겠습니다. 고맙습니다.